이 한 문장만 주입시키면 죽었던 중국어도 다 살아납니다. 한번 맞아보시겠습니까? <laughs> 안녕하세요. 닥터 린입니다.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진단해드릴 문장은요. 난 모르는 번호는 안 받아 라는 <laughs> 네, 표현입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한테 만약에 제가 기회를 드렸어요. 이 문장을 한번 중국어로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만들까요? 모르는 번호, 不知道的号码 <laughs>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모르는 번호라는 거는 낯선 번호라는 거겠죠. 그래서 낯설다라는 표현을 사용할 거라는 거 하나 알려드리고요. 전체적으로 문장 만들면 我不接陌生号码的来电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接라는 건 이제 받다라는 거니까 打电话 전화 거는 거, 接电话 전화 받는 거잖아요. 我不接 하면 난 안 받아. 근데 뭘 안 받는지 보니까 陌生号码的 그랬어요. 陌生이 낯설다라는 뜻이에요. 네, 그래서 낯선 사람 하면은 陌生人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陌生号码라고 했으니까 낯선 번호가 되겠죠. 号码가 번호니까. 자, 그러니까 낯선 번호의, 모르는 번호의 来电이라고 했는데 이 来电이라는 건 걸려온 전화를 뜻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낯선 번호로 걸려온 전화는 나는 안 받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. 네, 자, 그러면은 기억 다 나시나요? 자, 전체 문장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我不接陌生号码的来电. 요거 여러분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자, 시작. 我不接陌生号码的来电. 잘하셨어요. 시작. 我不接陌生号码的来电. 잘하셨어요. 자, 그러면은 이번 시간 이 문장 완벽하게 여러분 제가 진단해드린 거 맞죠? 네, 그럼 여러분이 오늘의 미션이 있어요. 오늘 미션 드릴게요, 여러분. 자, 다양한 말투로 이 문장을 한번 말해보는 거 어떨까요? 자, 들리는 게 달라질 거예요. 아셨죠? 안 하실 거죠? 해보세요, 여러분. 아셨죠? 이번 시간 진단 완료했습니다. 여러분은 미션 완료하세요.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我不接陌生号码的来电。我不接陌生号码的来电。我不接陌生号码的来电。